안녕하세요. 오늘은 오, 칠월 십일, 칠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저는 오늘 매장에서 작은 행, 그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어, 약간 좀 편안하지만 브랜드 옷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요즘 제가 진짜 좀 너무너무 좋아하는 프라우체의 귀걸이, 이건 거의 약간 지금 한 몸이고요. 저와 자크뮈스의 남성 컬렉션 티셔, 아니, 그 셔츠에 자크미스 가방을 메고, 이건 밤비무라는 제품이고요. 여기에 에코백, 좀 이따가 장을 볼 것 같아가지고 에코백을 달았어요. 에코백. 이거를 파우치를 열면 에코백이 나오는 거예요. 구매는 에스에스에프샵 탱꼬르소꼬모에서 했고요. 그리고 자크미스 팔찌에 바지는 엘리자베스 모먼트라는 브랜드인데 이게 작년에 제가 생일 때 선물을 받았어요. 동료들한테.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아껴 입고 싶었던 건데 음, 오늘은 입어봤습니다. 여기에다가 자크미스 레페토 로퍼를 신을 예정이에요. 날씨가 모처럼 좋아요. 언제 비가 올지 모르는 그런 장마이기 때문에 비 조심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칠월 십삼일이고요. 저는 오늘 어, 편안한 출근룩을 입어봤습니다. 이 티셔츠는 약간 어깨 포인트, 어, <laughs> 어깨가 포인트가 된 자크미스 티셔츠고요. 바지는 이거는 작년 제 생일날 선물 받은 건데 엘리자베스 모먼트라는 브랜드의 바지예요. 그리고 오늘 새 신발을 신었는데요. 나이키와 자크미스가 콜라보한 에어맥스를 신었습니다. 가방은 애퍼처고요. 그래서 가방을 시, 가방, 이 신발을 신기 위한 착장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아주 귀여운 포인트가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기분 좋은 금요일을 보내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입니다. 오늘의 출근룩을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은 너무너무 아침이 정신없는 하루, 일찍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빈티지 티셔츠 아무거나 입고 월요일인데 화려하게 나름 그 실버 미니스커트를 입었고요. 그리고 목걸이 옛날에 제가 만들었던 비즈 목걸이, 그리고 가방은 에퍼처에 오늘 노트북을 갖고 가가지고 에퍼처의 가방, 이건 자크미스 나이키 신발에서 띄었는데 여기다 달아본 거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형입니다. 오늘은 금요, 아니, 목요일이에요. 목요일이고 칠월 십팔일 목요일이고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잠깐 그쳤는데 장화를 신기 위해서 이런 원피스를 입었어요. 장화에 어울릴 만한 원피스를. 그래서 원피스는 세실레의 반센이고요. 예전에 에센스 세일했을 때 사고 잘 너무 뿌듯하게 사고 많이 못 입어가지고 오랜만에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가방은 애퍼처의 가방을 메고 귀걸이는 요즘 잘 하고 있는 프라우치의 귀걸이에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 벌써 칠월의 끝을 달리고 있네요. 새삼 놀라운 사실입니다. <laughs> 오늘 저는 그냥 되게 캐주얼한 게 거의 체육복 수준으로 옷을 입었네요. 어, 이거는 그냥 보세에서 샀던 그냥 아무런 하, 그 그레이 티셔츠인데, 회색 티셔츠인데 엄청 잘 입고 있어요. 여기저기 받쳐 입기도 좋고 딱 좋은 기장감이랑 핏이어가지고 제가 되게 좋아하고 있고요. 이거는 그냥 옴므걸즈 셔츠인데 좀 이따가 추울 수도 있어서 에어컨 바람 때문에 허리에다 걸쳤고, 그 다음에 바지는 스포틴리치, 양말은 하얀색 양말을 신었습니다. 그리고 백팩은 텐크로스코모랑 이스트팩의 콜라보를 들었어요. 잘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칠월에 별로 출근룩을 못 찍은 것 같아요. 약간 맨날 비슷한 옷을 많이 입기도 했어서 그렇, 그랬기도 했고 아침에 별로 의욕 없어가지고 많이 못 찍었네요. 그리고 사실 살이 많이 쪄가지고 이제 옷이 안 맞아, 안 맞다는 그 사실을 많이 느꼈어요. 그 너무 충격을 받고 다이어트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아, 그냥 티셔츠랑 반바지 차림을 입었는데 이렇게 이 티셔츠는 아이디어 북스의 굿즈로 나온 티셔츠인데 되게 면이 얇고 좀 시원한 편이어가지고 가끔씩 종종 입고 있고요. 바지는 라프 시몬스이고 이거는 이스트팩 텐크로스코모 콜라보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텀블러랑 우산이랑 바리바리 사무실에서 먹을 걸 싸가지고 가려고요. 그러면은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안녕하세요. hyongii입니다. 오늘은 역순으로 오오티디를 찍었어요. 나갈 때 못 찍어가지고 오오티디를 지금 집에 들어와가지고 굉장히 지친 기색이 역력하지만 오오티디를 오랜만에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저는 외출을 하고 지금 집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 오늘 너무너무 더운데 더우니까 아무것도 걸치긴 싫고 근데 그렇다고 이제 뭐 너무 이렇게 노출하기엔 좀 그런 몸이 준비가 안 돼가지고 원피스를 입었고요. 하나만 걸칠 수 있는 원피스를 입었고 그리고 원피스가 너무 약간 결혼식장 같은 느낌 들어가지고 일부러 운동화 신으려고 양말 신었고요. 그리고 가방 알라이아 테켈이랑 주얼리를 해봤습니다. 어, 땀이 너무 많이 났네. <laughs> 그 귀걸이는 바사뉴욕의 아주 미니 이어 그 훅 링이에요. 그래서 진짜 조그만 건데 은은하게 포인트를 주고 싶어가지고 바사뉴욕의 이어링을 했고요. 그리고 뭐 반지가 늘 끼는 거라서 건너뛰고 <laughs> 이거는 제가 최근에 구매한 샤일라의 링입니다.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하고 입술에 뻘겋게 칠, 칠하고 나왔었어요. 모두 더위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hyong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일 금요일이고요. 저는 오늘 출근룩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새로 산 애퍼처 티셔츠를 입었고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어깨 핏이어가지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바지도 역시 애퍼처 옛날 제품이고 이 셔츠 허리에 묶은 건 옴므걸스 제품이에요. 가방은 금요일이긴 한데 그냥 캐주얼하게 입고 싶어, 하고 싶어서 그냥 백팩, 텐크로스코모 이스트팩 백팩을 맸고요. 그리고 이게 하이라이트인데 안 보이네. 이거는 얍이라는 브랜드의 파우치예요. 그래서 이건 키링 겸 파우치여가지고 이런 걸 귀엽게 달아봤습니다. 오늘도 잘 다녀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hyong입니다. 오늘은 팔월의 어느 날 화요일이고요. 팔월 육일입니다. 어, 올림픽 주간이어가지고 계속 요즘에 올림픽 게임을 보면서 잘 쉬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의 출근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프리터의 린넨 셔츠를 입었고요. 여기 살짝 로고가 있고 자수가 굉장히 예쁜 셔츠예요. 그래서 이거 되게 시원하게 입어봤고 여기 맞춰서 약간 여름 무드를 up시키기 위해 가지고 오랜만에 화려한 귀걸이를 착용해봤고요. 바지는 뭐 거의 여름 교복인 애퍼처 제품을 착용했습니다. 이건 오늘 도시락이에요. 그래서 얍이라는 브랜드의 도시락 가방이고요. 그리고 가방은 요즘 거의 한 몸인 텐크로스코모 이스트팩 콜라보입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hyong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일 월요일이에요. 제가 요즘 너무 더워가지고 옷을 맨날 입던 걸 똑같이 입어서 한동안 잘 또 많이 못 찍었네요. 하, 더위가 빨리 가셔보길 기대하며 오늘은 그냥 집에 있던 오랜만에 자라 블라우스를 입었고요. 이게 제 퍼프 소재, 그러니까 소매로 되어 있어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블라우스인데 요즘 이런 것도 사실 너무 땀나고 이러니까 잘 안 입었어요. 근데 오랜만에 이런 퍼프 퍼프 블라우스를 입어봤고 에퍼, 바지는 애퍼처의 그 예전에 나왔던 그 반바지를 입어봤고 그다음에 가방은 텐크로스코모 이스트팩, 그리고 귀걸이는 프라우츠의 제품을 착용하였습니다. 아, 이렇게 벌써부터 더우면 어떻게 나가라는 말인지 모르겠네요. 저는 점심 먹을 걸 사들고 이제 회사를 가봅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hyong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일 화요일이에요. 어, 저는 이제 출근을 앞두고 있고요. 오늘도 되게 캐주얼하게 입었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더운 하루가 될 거래요. 그래서 그냥 티셔츠, 애퍼처 티셔츠에 애퍼처 바지, 버뮤다 팬츠를 입고 가방, 백팩, 지금 거의 뗄래야 뗄 수 없는 한 몸과 같은 존재고요. 그리고 귀걸이를 했습니다. 바사 뉴욕의 아주 자그마한 귀걸이에요. 하, 너무 더운 날씨지만 힘을 내보며 조금 있으면 또 더운 날씨가 그리워질 때도 있겠죠? 겨울이 오면. 참아봅니다, 열심히. 그러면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안녕하세요, hyongii입니다. 오늘은 구월 일일이에요. 구월의 상큼한 시작을 다시 오오티디 소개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일요일이고요. 저희는 오랜만에 아침에 안 뛰고 그 브런치를 먹으러 가려고요. 집 근처에 브런치 가게 새로 생긴 데가 있는데 궁금한 데가 있어가지고 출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top은 원래 제 생일에 입으려고 샀는데 생일에 못 입어가지고 오늘 아쉬운 대로 입고 나가려고 하고요. 겨-, 여름이 가기 전에 타치 클로딩이라는 브랜드인데 누가 봐도 이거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이런 장미 디테일이 있고 이런 컷이라든지 그런 거 너무 예뻐서 그런 좀 작은 느낌인가? 아무튼 <laughs> 조끼를 입었고 베스트를, 치마는 에퍼처의 제품이고요. 가방은 르메르의 크로상을 들었습니다. 포춘 백이고요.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이일입니다. 오늘은 구월의 첫 출근을 앞두고 있고요. 저는 나름 오늘 되게 우중충한 하루지만 어, 그래서 밝은 치마를 입어보았습니다. 그래서 top은 옛날에 산 에퍼처고요. 아, 옛날에 사도 지금까지 잘 입고 있습니다. 거의 첫 시-, 시즌이었던 것 같은데, 아, 두 번째인가 보다. 여-, 여름 드랍. 그리고 가방은 맨날 지금 애착 가방, 어, 텐크로스카모 이스백 협업 컬렉션이고요. 시-, 치마는 자라의 치마를 입었습니다. 이것도 옛날 제품인데 약간 스웨이드 질감의 치마예요. 근데 얇기가 얇아가지고 입고 가려고요. 그리고 오늘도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hyongii입니다. 오늘은 구월 삼일 화요일이고요. 어, 저는 이제 서둘러서 나가려고 합니다. 저는 최근 에퍼처의 최신 드랍을 오늘 입었고요. 이거는 그 제인 top인데 이거는 저는 컬러별로 다 갖고 있어요. 너무너무 편하고 바츠도 좋아서 강추드리고 잘 만든 티셔츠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뒤-, 뒤늦게 사가지고 오늘 처음 입어봤는데 너무너무 예쁘네요. 근데 보니까 벌써 사이즈가 스몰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전 미디움을 착용했습니다. 가방은 지금 뭐 거의 애착 가방. 이걸 물건을 빼고 싶지 않아가지고 게을러서 이걸 계속 들고 있고요. 아무튼 오늘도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hyongii입니다. 오늘은 구월 삼일, 아, 구월 사일 수요일이고요. 저는 출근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는 엄청나게 퍼프가 큰 메종 클레오라는 브랜드의 퍼프 블라우스를 입고 바지는 저의 여름 교복 에퍼처를 입었고요. 오늘은 양말도 컬러풀하게 신었습니다. 가방은 르메르의 포춘 백이랑 이건 아우르라는 브랜드의 한복 소재로 만들어진 가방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hyongii입니다. 오늘은 구월 오일 목요일이고요. 목요일에 출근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부터 촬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마음이 좀 분주해요. 그래서 빠르게 가보려고 하고, 오늘은 제가 최근에 새해를 써가지고 생일 선물로 받은 아주 소중한 누아도의 티셔츠예요. 이건 갖고 싶었던 건 어떻게 딱 마음을 알고 또 제가 좋아하는 와인이 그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귀여운 빈티지 느낌의 티셔츠이고 에퍼, 이 셔츠는 에퍼처, 에퍼처, 텐크루스코모, 이스트팩 이렇게 하고 캐주얼한 목요일을 보내려 가고 있습니다. 이제 반바지 입기 딱 좋은 날씨여가지고, 그러니까 반바지와 긴팔을 입기 딱 좋은 날씨라서 아주 제 옷 입기 좋은 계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안녕하세요, hyong입니다. 오늘은 구월 구일 월요일 출근입니다. 출근 앞두고 있고요. 월요일 출근을 전체적인 마음으로 앞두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굉장히 오랜만에 무거운 백팩을 맸어요. 노트북을 이제 들고 다닐 시즌이어가지고 강인한 마음과 함께 <laughs> 진짜로 큰 배낭을 맸고요. 비즈빔 제품입니다. 그리고 top과 스커트는 애퍼처 제품이고, 그다음에 오랜만에 프라우치 귀걸이를 양쪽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자, 그럼 잘 다녀올게요. 아침부터 덥네요. 안녕하세요, hyong입니다. 오늘 저는 출근을 앞두고 있습니다. 구월 십일 화요일이고요. 다음 주가 추석이어가지고 이번 주에 많이 달려들 게 많아요. 그래서 해야 될 일을 해야 돼가지고 오늘 좀 일찍 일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되게 편안하게 그냥 오모플레이스의 이세미야케 이 제품을 입었고요. 바지는 매일 입었던, <laughs> 거의 매일 입었던 애퍼처의 바지 작년 제품이고, 이거는 최근에 생일 선물 받았어요. 그래서 아주 귀여운 키버, 키티버니 포니의 이 버니랑 그다음에 이 파우치, 가방은 좀 짐이 많아서 백팩을 들었습니다. 잠깐 작게 귀걸이 같은 거 해줬고요. 그럼 오늘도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hyong입니다. 오늘 저는 구월 십일일에 출근, 수요일 출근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되게 검은색 인간처럼 입었어요. 그래서 검정 색깔 애퍼처 top이랑 제임 top이랑 검정 색깔 에퍼처의 치마를, 맥시 스커트를 입고, 여기 약간 너무 심심한 것 같아가지고 줄리아 베이론이라는, 길리아 베이리온, 베리온이었나? 아무튼 그래서 그 디, 아, 뉴욕의 아티스트가 있는데 그분이 만드는 액세서리 브랜드가 있어요. 그거 스카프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매줬고 가방은 백팩을 맸습니다. 오늘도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hyong입니다. 오늘은 출근룩 잠깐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은 구월 십이일 목요일이고요. 아, 벌써 목요일. 자파 추석 전주에 목요일이라서 조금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냥 에이치앤엠 진짜 사가지고 거의 칠, 팔 년째 입고 있는 원피스랑 이게 이렇게 퍼지는 건데 지하철에서 가끔 이렇게 뒤집어질 때가 있어가지고 이 유니클로 셔츠를 허리에 묶고 <laughs> 그 뒤집어진 방지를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가방은 뭐 바꾸기 싫어가지고 귀차니즘에 쩔어서 <laughs> 이스트팩이고요. 이거는 이제 프라우츠, 제가 좋아하는 여름에 자주 할 수 있는 그런 비즈 목걸이입니다. 아니, 귀걸이입니다. 오늘도 잘 화이팅 하세요.
안녕하세요, hyong입니다. 오늘은 추석 연휴 전날에 출근을 앞두고 있습니다. 구월 십삼일 금요일이고요. 오늘은 편하게 입었는데 그 와중에 셔츠를 좀 걸쳤어요. 왜냐면은 저녁에 컨퍼런스 콜이 두 건이나 있어가지고 어, 최소한의 양심으로 <laughs> 셔츠를 걸쳤습니다. 그래서 안쪽에는 그냥 검정 색깔 보세 티랑 애퍼처 바지를 입고 어, 여기 위에 걸친 셔츠는 레즈나표라는 영국 베이스 브랜드예요. 근데 디자이너분이 한국계, 한국분이신? 그래서 그 셔츠를 제가 좋아하는데 오랜만에 긴팔 셔츠 입어봤고 목걸이는 어네스트 베이커의 제품이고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빈티지 느낌의 어, 주얼리입니다. 가방은 백팩을 메고 오늘도 잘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hyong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에 출근룩이에요. 오랜만에 출근룩을 찍는 느낌이에요. 추석 연휴가 있어가지고 그땐 잠깐 쉬었더니 오늘은 금요일에 남편과 데이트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후토마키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후토마키 먹으러 갈 건데 그래서 오늘 호피를 강렬하게 입어봤고요. 자라에서 새로 산 호피 큐, 그 팬츠 겸 치마예요. 앞에서 보면 치마고 뒤에서 보면 바지. 그리고 에비에 플레인의 블라우스를 입었고요. 금색깔 텐 데코아트의 귀걸이를 하고, 문제는 이 백팩인데 이게 좀 별로죠. 근데 노트북이 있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이렇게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hyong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사일 월요일 출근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갑자기 기온이 떨어졌다 그래가지고 자켓을 꺼내 입었어요. 자켓은 애퍼처의 작년 제품이고 안쪽에는 또 나, 낮엔 또, 또 기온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낮에는 그냥 티셔츠, 칠 부 정도 된 티셔츠를 안에 입고 애퍼처 제품이고, 이거는 세실리에 반센의 리본 top인데 시스루 된 거여가지고 좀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입었고, 바지는 애퍼처 제품입니다. 애퍼처가 오늘 또 많네요, 오랜만에. 그리고 프라우츠의 귀걸이 입고 가방을 맸습니다. 그럼 또 오늘도 화이팅, 이번 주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hyong입니다. 오늘 이 구월 이십사일 화요일 출근을 앞두고 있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졌어요. 그래서 되게 애매하게 아, 자켓을 걸치기엔 또 짐이 될 것 같고 셔츠를 걸치자니 좀 추울 것 같고 그래서 이 후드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벗으면 이제 반팔 나오는 거여가지고 더우면은 반팔만 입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후디를 입었고요. 이거는 할리데이비슨 빈티지예요. 그래서 예전에 빈티지 뭐 페어 했을 때 거길 샀는데 오늘 첫 개시입니다. 그리고 치마는 예전에 구매했던 자라의 약간 캉캉 있는 치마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애퍼처 백을 맸습니다. 오늘도 잘 다녀올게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hyong입니다. 오늘의 출근룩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행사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검정색, 검정 색깔로 입어, 입는 게 안전해서, 행사 때는 보통 저희가 튀면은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냥 무수리 룩으로 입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자켓은 띠어리인데 띠어리 남자 재킷이에요. 근데 이걸 제가 좀 더 오버사이즈로 입는 걸 좋아해가지고 남자 재킷을 입었고요. 제일 작은 사이즈로 해서 사, 사서. 그리고 티셔츠는 제 에퍼처의 제인 티셔츠, 그리고 에퍼처의 그 지난 여름에 나왔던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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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시 스커트, 벨트는 제가 이 스커트 입을 때 자주 하는 콜롬보의 이렇게 더블 스트랩 벨트고요. 그리고 가방은 알라이아의 테켓백, 그리고 에코백을 들었습니다. 노트, 노트북이 들어있어요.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안녕하세요, hyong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육일 목요일이에요. 오늘은 노트북이 있어가지고 무거워서 백팩 맸더니 굉장히 학생스러운 룩이, 요상한 룩이 완성됐네요. 일단 셔츠는 르메르의 twisted 셔츠를 입었고, 약간 레몬색 비슷한 컬러예요. 저 사진은, 아니, 영상에 잘 나오지 않지만, 그리고 에퍼처에 제가 진짜 잘 입었던 주름 치마를 입고 백팩을 메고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hyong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육일 금요일이에요. 오늘의 출근룩은 풀퍼처예요. 애, 가방도 에퍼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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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퍼처. 벨트나 액세서리 빼고는 다 에퍼처라는. 그래서 오늘도 잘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플한 출근룩으로.